진짜 훌륭한 장로가 되려 그러마 또 달리 해야 될 게 하나 있는 게라. 이래. 그래서 뭡니까? 그러니까 제가 오래전에 대구에서 이제 부흥회를 했을 때입니다. 그때 아마 삼 박 사 일인가 이 박 삼 일인가 기억이 잘 안 납니다만 어쨌든 어, 며칠 했어요. 근데 아마 마지막 날 밤으로 기억됩니다. 어, 그, 어, 교회가 이제 그, 어, 인근에 있는 장로님 댁에서, 아주 연세 많은 장로님 댁에서 제가 숙식을 했단 말이에요. 어, 구십이 훨씬 넘은 노 장로님이 이제 한, 큰 방에서 이제 이렇게 같이 이래 잡니다. 근데 이제 한참 주무시다가 갑자기 <clears throat> 하더만은, 어이, 박 장로야 자냐 이러셔요. 그래서 아, 예, 안 잡니다 장로님. 왜요? 이 좀 손 좀 내라 보자. 손 좀 잡아보자 이러셔요. 그래서 이제 손을 이렇게 더듬더듬 드렸죠. 그러니까 제 손을 꼭 잡으시더만은, 박 장로야 훌륭한 장로 되거라잉. 예, 장로님 훌륭한 장로 되겠습니다. 그래, 그럼 어떻게 해야지 훌륭한 장로가 되는지 아나? 예, 기도 열심히 하고 뭐 신앙생활 잘하고 교회 잘 섬기고 또 목사님 잘 보필하고 뭐 이러니까, 아니 그거는 다 하는 거고, 그건 다 하는 거고, 진짜 훌륭한 장로가 되려 그러마 또 달리 해야 될 게 하나 있는 게라. 이래. 그래서 뭡니까? 그러니까 박 장로야 평생을 두고 바보 장로, 등신 장로 되라. 그게 제일 훌륭한 장로다. 바보 장로 되거라, 등신 장로 되거라. 그 이제 그 말을 듣는 순간에 뭔지 모르는 뭐 상당히 뭐, 뭐 머리 좀 스쳐 지나간 게 알 것 같기도 하고 조금 뭔가 모를 것 같기도 하고, 그 일단 알겠습니다 하고 끝났습니다. 그리고 이제 부흥 마치고 왔죠. 늘 가끔씩 생각을 합니다. 바보 장로, 등신 장로. 그 진짜 정확한 맥이 뭘까? 뭔가 아, 아렴풋이 알 듯도 하지만 또 그렇다고 해서 명쾌하게 이렇게라는 어떤 모델을 제시하기가 조금 어렵습니다. 우리 교회 이제 와가지고 우리 장로님들하고도 대화하고 하다가 제가 그 얘기를 나누어 한번 본 적이 있습니다. 장로님들 이렇게 이렇게 만났는데 그 장로님 말씀이 바보 장로 되라, 등신 장로, 그게 제일 훌륭한 장로다, 그 소리를 들었는데 뭔가 우리가 좀 깨달아지고 뭔가 아렴풋하게 뭐 보이는 게 있지 않냐니까 다들 어 그것도 뭔가 아유, 심오한 뜻이 있습니다 하고 다들 웃고 그렇게 이제 예, 은혜 나누었습니다. 그런데요, 얼마 지나지 않아서 제가 어느 지역에 예, 역시 이제 부흥회를 갔어요.
역시 마지막 날입니다. 마지막 날, 어, 제가 강단에서 그 장로님 이야기를 인용을 해서 이제 했어요. 여러분들, 저는 지금 장로로서 이렇게 섬기고 있습니다만은 항상 뭐가 옳은 장로의 길인지 내가 아직까지 길을 못 찾습니다. 그런데 한 가지 잊지 못할 분이 지금은 돌아가셨지만은 그때 구십이 훨씬 훨씬 노장로님께서 내게 바보 장로 되래, 등신 장로 되래, 그 말씀이 너무 귀에 지금도 남아있어 뭔가 그렇습니다라고 이제 그렇게 그냥 설교 중에 했어요. 마쳤죠. 마치고 어 이제 그 당회장실에 이제 우리 목사님하고 장로님들하고 쫙 모여가지고 어 티타임하고 이제 마치고 이제 오는 게죠. 이제 티타임하고. 그런데 바로 제 옆에 앉아 계시던 그 교회의 수석 장로님이 딱 이렇게, 박 장로님, 예, 아, 이번에 은혜를 참 많이 받았습니다만은, 받았습니다만은 하는데 약간 어, 분위기가 좀 싸해지는 순간, 그런데 장로님, 왜 장로가 바보 장로 돼야 됩니까? 왜 장로가 등신 장로 돼야 됩니까? 예? 장로가 똑똑하고 더 잘나고 더 많이 배워가지고, 응? 목사님을 잘 보필하고 목사님 가는 길을 밝혀드리고 이래야지 왜 장로가 말이지 바보 장로 돼야 됩니까? 막 그냥 스스로 자기가 말해놓고도 그게 흥분돼가지고 막 주체가 안 돼요. 막 오니까 옆에 계신 다른 장로님 한 분이, 아유 장로님, 그죠, 박 장로님 말씀은 그런 뜻이 아니고 이러니까 마 시끄럽다, 입 다물어라. 와, 무섭대요. 그러니 그 분위기가 어찌 됐겠습니까? 완전히 살얼음판, 완전히 뭐 빙산보다도 더 무서운 차가운 살얼음판으로 쫙 그냥 바뀌어버렸죠. 바로 인접한 교회 사무실 복도 쪽에서 워낙 큰 소리 나니까 직원들, 성도들이 막 삐끔삐끔 들여다보고 막, 막, 야, 내가 그때 속으로 부흥회 망쳤다 이거. 완전 이 부흥회 망친 부흥회다. 시큰 잘하고 강사하고 장로, 장로님들하고 붙어 싸우면 이게 뭐가 되겠습니까? 그죠? 그 찰나에 너무나 좋으신 우리 하나님, 너무나 선하신 우리 하나님, 너무나 너무나 센스가 빠르신 우리 성령님께서 이 무디고 이 못난 저를 딱 깨닫게 하셨는데 순간 안 되겠다 싶어요. 제가 그 장로님 손을 잡았습니다. 장로님, 용서하이소. 미안합니다. 미안합니다. 용서하이소. 내가 뭐 잘못 말했으면은 용서하이소. 내, 내 생각 얘기하다 보니 그래 됐는데 오해하겠습니까? 이해하시고 용서하이소 제발. 뭐, 뭐, 사정했죠. 지금보다도 더 강력하게 사정했어요. 그, 그 당시에.
그러니까 이분이 금방 아, 그게 아니고 하면서 이제 대부분 그 사람이요, 어느 한쪽에 화를 내면 어느 한쪽은 무조건 죽어줘야 됩니다. 같이 붙어버리면은 질그릇 깨지듯이 깨져버리죠. 어쨌든 그분이 순간 뭐 영 점 오 초 만에 아, 그게 아니고 내가 좀 과했나 하면서 이제 그렇게 이제 또 어쨌든 그렇게 하시고 어, 이해하시고 제가 막 미안합니다 하고 그래 털고 넘어왔습니다. 가끔씩은 그때 상황을 생각해 봅니다. 그분이 생각했던 바보 장로, 등신 장로와 그 구십 넘으신 노장로님이 말씀했던 바보 장로, 등신 장로의 그 의미가 과연 서로가 어떤 식으로 생각했을까? 또 그 사이에 낀 나는 거기서 어떤 답을 얻었을 것인가? 참 상당히 많이 생각을 갖게 되는 사건들이었습니다. 아, 며칠 전에 또 지방에 있는 어, 교회에, 그래서 이제 노회 장로님들만 모인 세미나에 제가 초청받아 갔습니다. 장로니까 장로로서 장로들에게 좀 하고 싶은 이야기를 했으면 좋겠다. 그래서 이제 초청받아 갔는데 되게 좀 부담스러운 거예요. 왜냐하면은 같은 장로님들 앞에서 같은 장로가 뭐 얘기한다는 것이 좀 많이 좀 뭐 그렇죠. 그래서 이제 어떤 말씀을 서로 세미나 나눌까 하다가, 근데 갑자기 시작은 했는데 처음에 이제 계획한 게 있습니다. 요렇게 요렇게 우리 요렇게 교회를 섬기고 이렇게 목사님과 함께 좋은 관계를 만들고 뭐 성도들을 섬기고 이런 일반적인 어떤, 어, 텍스트를 좀 준비를 했어요. 했는데 하나님께서 아마 그러신 것 같아요. 갑자기 그게 사라져 버리고 그냥 가슴이 찡한 마음으로 전혀 생각도 못한 이야기가 이렇게 흘러나왔습니다. 제가 그랬습니다. 요약하면 이렇습니다. 장로님들 참 반갑다고, 나도 같은 장로로서 이런 자리 너무나 참 귀하고 아름다운데 한 가지 갑자기 이 한꺼풀 들춰보면 우리 그 위에 보이는 것은 참 기름 부음 받은 장로로서 교회에 또 앞선 지도자로서 여러 가지 많은 일을 해야 되는 일꾼으로서 영광스러운 하나님의 일꾼이라는 것은 있긴 있는데 맞는데, 그러나 한꺼풀 딱 들춰보면은 세상에서 어쩌면 가장 불쌍한 운명을 타고난 사람들이 여러분들과 나인지도 모른다. 장로들인지도 모른다. 이렇게 수두를 던졌습니다. 다들 좀 뜨악하게 뭐야 이제 이렇게 눈빛들이 그랬습니다. 제가 그랬죠. 솔직히 우리 말씀드려서 우리끼리니까 저는 많은 곳 다녀보면서 많은 은혜 받고 사는 성도들을 많이 많이 봅니다만은 정말 우리 장로들이 매 순간 매일마다 매주일마다 하나님의 깊은 은혜를 받고 사는 장로님들을 본 적이 그리 많지 않습니다.
은혜 받은 모습은 하고 있습니다. 예배는 잘 드립니다. 모든 것 다 합니다. 그러나 가장 중요한 이 심령 깊은 곳에서 하나님과 나 사이에 주어지는 교감, 그 은혜의 흐름, 그 구원의 기쁨, 그 은총의 감사함, 생각만 해도 막 눈물이 날 것 같은 그 뜨거운 은혜, 이것을 누리고 있는 분들이 너무 적더라고요. 막 눈물이 막 날라고 그랬어요. 지금도 또 가슴이 그렇습니다. 우리가 못나서가 아니고 나빠서가 아니고 우리 장로들의 운명입니다. 왜? 가장 우리가 부딪히고 가장 많은 문제가 생기고 가장 많이 해결해야 될 문제가 누굽니까? 솔직히 담임 목사님입니다. 일반 성도들은 목사님과 좀 멀리 떨어져 있어. 가까이 접할 기회가 좀 드물어. 좋은 점만 볼 수 있고, 예, 그렇게 살 수 있어. 그러나 우리 장로들은 사사건건 목사님과 같이 머리를 맞대고 의논하고 회의하고 의견을 나누고 갈등하고 조율하고 하다 보니 사람 마음이 다 똑같을 수가 없지 않습니까? 목사님도 우리 장로들도 교회를 바로 세우고 부흥시키고 성도들 잘 관리하고 아름답게 은혜로 가자는 공통된 목적은 가지고 있지만 다 생각하는 것이 다르기 때문에 늘 그것이 부딪힐 수 있고 섭섭할 수 있고 내 의견이 안 받아들여질 때 오는 그 마음의 상처가 있을 수가 있어. 이런 것들이 누적되기 때문에 교회를 잘 섬기는 장로들, 정말 장로님의 직분을 너무나 잘 감당하고 있는 장로님들의 그 심령 깊은 곳에 가장 순수한 은혜의 샘이 말라버리고 감동하고 감격하고 울어야 될 눈물의 샘이 말라버리고 껍데기만 남아버린 큰 고목나무가 돼가지고 나무는 크고 울창한데 그 속에 흐르는 수액이 다 말라버려. 이것이 우리 장로님들, 저 마찬가지입니다만 우리 아픔입니다. 한평생을 열심히 섬기고 한평생 열심히 우리가 신앙생활을 잘 하고 하다가 마지막 가는 그 길 앞에서 내 영혼이 말라버려. 하늘을 바라보아도 눈물이 메마르고 세상을 돌아봐도 기쁨이 사라지고 그 누구를 만나도 그 인간관계 속에서 오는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의 그 끈이 끊어져 버리면은 우리가 얼마나 비참하고 안타까운 인생을 살느냐.
그러면서 뭐 많은 이야기 했습니다만은 결론은 딴 거 없습니다. 오늘부터 연세가 많이 드신 분도 계시고 저보다 선배님도 계시고 저보다 후배도 계시지만은 우리 장로님들이 모두가 다 우리가 생각을 한번 바꿔봅시다. 오늘부터 가장 가까이 계신 목사님을 이제 생각의 차이, 어떤 뭐 관점의 차이, 의견 차이, 이것 때문에 틈이 생기면 제가 한번 말씀드리죠. 예수님은 구름을 타고 오십니다만 마귀는 틈을 타고 옵니다. 그 틈바구니 생기면 끊임없이 바람을 불어넣어서 갈등하게 만들고 은혜를 잊어버리게 만드는데 이제 딴 거 없습니다. 늘 하는 말대로 오늘부터 그 틈을 메우는 일에 목사님 보고 메우라 하지 말고 우리가 메웁시다. 내가 메워봅시다. 내 성질, 내 기질, 내 자존심, 내 뭐 모든 것 다 일단 한번 진짜 내려놓고, 이거 힘들지만 내려놓고 정말 모든 면에 감사함으로 하나님 귀한 목사님 우리에게 주셔서 감사합니다. 내게 준 이 장로 직분 감사합니다. 모든 역량을 총동원해서 우리가 먼저 장로님들, 저부터 우리 모두가 다 우리가 가장 가까운 담임 목사님과의 관계를 최대한 아름답게 만들어가기에 몸부림을 쳐야 돼. 노회, 총회, 뭐 기타 등등 교회 물론 중요하지만 그 일단 놔두고 좀 놔두고 가장 가까이 섬기는 우리 담임 목사님들, 우리 목사님과 어쩌면 좋은 관계를 더 아름답게 만들어 갈까, 이렇게 이렇게 노력, 이것을 최선의 일 번으로 놓고 한번 살아보면 이제 놀라운 복을 받습니다. 어떤 복이냐? 뭐, 뭐, 샤만적으로 말해가지고 뭐, 잘 섬겼더니 복을 받았더라, 이런 얘기가 아닙니다. 왜? 여러분과 제가 가장 가까이서 섬기는 우리 담임 목사님, 하나님께서 담임 목사님 우리에게 준 이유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모든 사람을 사랑하게 하실 때에 가장 가까이에서 우리에게 말씀으로 우리에게 공급하시고 하나님의 은혜를 같이 나누는 가장 귀한 하나님의 어쩌면 대리자, 대리자 하면 조금 뭐 말이 이상합니다만 말씀을 맡은 말씀의 선포자, 목회의 치리자, 우리 모든 영혼의 귀하고 아름다운 영적인 관리자인 이 목사님과 아주 좋은 관계를 끊임없이 만들어 가려고 노력하고 노력하고 노력하면 거기서 뭐가 오냐? 서로 간에 신뢰가 생기고 사랑이 생깁니다. 그러면은 거기서 받는 복이 뭐냐? 매 주일마다 귀한 목사님을 통하여 선포되는 하나님 말씀, 그 말씀이 지금과 달리 은혜가 되고 감동이 되고 눈물이 되고 힘이 되고 소망이 생깁니다.
많은 장로님을 뵈니까요, 물론 안 그런 분도 계십니다만은 얼마나 많은 장로님들이 자기 교회에서 목사님 설교 들으면서요, 그 설교 말씀에 아멘 아멘 이런 은혜 받는 분이 좀 드물어요, 솔직히 말해가지고. 왜냐, 얼마나 많은 세월 동안 그 서로 안 좋은 관계들, 서로 그 조금의 어떤 문제들이 얽히고 설킨 것들이 자기도 모르게 앙금이 돼가지고 그런 상태에서는 목사님이 천사의 말씀을 해도 귀에 안 들어옵니다. 은혜가 안 됩니다. 지식으로는 들을 수가 있습니다만은 심령의 은혜가 되지 않습니다. 이것을 위해서 우리가 한번 해보자고. 그렇게 많은 분들이 아주 기뻐하시고, 이게 장로들만의 이야기 아닙니다. 오늘 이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많고 많은 문제, 교회 내 문제들, 밖에 문제 할 것 없이 얼마나 많은 앙금들이, 얼마나 찌꺼기가 심령에 깔아앉아 은혜를 방해하는 거예요. 이거 털어내야만이 목사님의 설교 말씀에 은혜를 받고 성경을 읽어도 은혜가 되고, 이제 문제는 은혜를 잊어버리면은 아무것도 아닙니다. 은혜. 은혜가 빠져버리면은 천없는 뭐 전도, 부흥, 뭐 간증, 그거요. 사상 누각이라. 모래 위에 세운 누각이야. 어느 순간 우르르 무너져 버립니다. 오늘 이 시간 문득 오랜 세월 전 그 캄캄한 밤에 제 손을 잡고 바보 장로 되라, 등신 장로 되라, 제일 훌륭한 장로다. 그 장로님의 뜻이 뭔지 이제 조금 더 오늘 영상을 찍으면서 조금 더 깨달아지는 시간입니다. 이 영상과 함께하는 모든 사랑하는 믿음의 동역자 여러분들, 똑똑한 바보가 되기 바랍니다. 훌륭한 등신이 되길 바랍니다. 많이 아는 바보가 되길 바랍니다. 그래야 가장 그 바보, 그 등신이 받을 수 있는 최고의 은혜의 복을 마음껏 받아 누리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